시장이 빠지면 빠질수록 반등의 구간은 이제 더 가까이 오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어떤 거냐면 삼월 삼십일부터 공매도 시작하니까 안 산다 그러고, 어, 정치적 탄핵 이슈도 있으니까 또 안 산다 그러고, 관세 또 사월달 시작한다니까 또 안 사고, 안 살 이유는 되게 많아요.
음. 네. 뭐 정치적 이슈도 있죠. 네. 맞아요.
뭐 살 이유는 별로 없고, 그런 것들이 대부분 다 반영이 되어 가는 시기 같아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사실 삼성전자가 좀 시장을 좀 방어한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계속해서 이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었죠.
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추세 하단에 온 것 뿐이에요. 그쵸?
음,
그리고 요 상단에서 지금 막혀서 한번 조정을 보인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그러니까는 빠질 순간에 빠졌고 그 이유가 관세, 공매도 이런 것들이 다 접목되면서 어, 빠졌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 이미 소화를 했다.
예, 소화하는 중이다 라고 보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약하긴 해요.
이렇게 보시는 거. 음, 소화하는 중이다.
그쵸?
네.
그러니까 개별주라고 코스닥을 본다라고 하면은 아씨 안 사야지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하지만 지금 보시면 이때가 언제냐면요, 팔월 강하게 빠졌던 십삼 퍼센트까지 빠졌던 그날이거든요.
네. 네.
그날 종가가 육백구십일이었어요. 예, 그쵸?
육백구십일.
근데 오늘 저가가 육백구십일이에요. 그쵸?
어머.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왜?
그쵸?
어, 어떻게 저런 우연히?
그쵸? 우연이라기보다는 한 번에 그 텀이 완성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리 빠져도 그래 여기서 더 빠져자, 더 빠진다 하더라도 저는, 어, 여기까지 육백칠십이까지 빠진다라고 하면은 이때부터는 그냥 공격적으로 하자.
아, 네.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때는 이제 들어가서, 네.
그때는 지금 물렸던 것들 있잖아요. <laughs> 물렸던 것들 이제 좀 더, 어, 좀 사고, 그쵸?
네.
이제 뭐 타이밍을 본다고 하셨는데 그때부터는 뭐 죽기 살기로 하는 거예요.
어, 그죠. 타이밍 봐야죠.
시장이 빠지면 빠질수록 반등의 구간은 이제 더 가까이 오고 있다.